지금 이제 우리가 기후위기 시대에 이제 탄소중립 사회로 전환해 가야 되고 그 과정에서 이제 에너지 전환들이 이제 중요한 숙제인데요.
예.
에너지 전환을 하게 되면 이 재생에너지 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고 재생에너지의 불안정성 문제 때문에 이 수소가 반드시 보완적으로 같이 가줘야 되거든요.
예.
앞으로 수소 경제 전망은 아주 이제 밝다, 이제 이렇게 봅니다. 그런데 우리 전북의 경우에는 우리 수소의 생산, 저장, 또 운송, 활용, 이 수소의 생태계 측면에서 보면 기반이 좀 잘 돼 있어요.
예. 예.
우리 완주에서도 개질수소를 생산하기도 하고 또 향후에 부안에서도 연료전지를 통해서 그린수소를 생산할 계획으로 되어 있고요.
네.
또 완주에는 작지만 세계에 진출할 수 있는 그린수소 생산하는 기업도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활용에 가장 큰 회사가 지금 완주에 있는 현대자동차 상용차 공장이 수소 버스 트럭을 생산하지 않습니까?
네.
예, 그렇기도 하고 두산 퓨어셀처럼 연료전지를 만드는 그런 회사도 있죠. 이런 여건들이 잘 갖춰져 있고 더군다나 이제 이런 것들을 또 인증해주는 그런 인증기관들도 많이 있죠.
예.
그런 이제 생태계가 나름대로 다른 어떤 지역에 비해서도 잘 갖춰져 있다. 그런데 이게 조금 더 효과를 좀 잘 내려고 그러면 수소 산업에 관련 기업들이 좀 더 집적할 필요가 있다. 바로 그것 때문에 지금 완주에 수소 국가 산업단지를 지금 추진 중에 있거든요. 예타 중에 있고 관련된 협의들을 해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와 별개로 또 수소 클러스터를 기후에너지부에서 주관해서 좀 하고 있는데요. 그런 클러스터를 잘 만들 수 있도록 국회에서 좀 잘 챙기고 우리 전북도에서도 잘 챙겨야 될 필요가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